우리 가우스 법칙 배웠습니다. 가우스 법칙을 배우기까지는 몇 가지 개념, 전기력선, 전기장 선속, 총선속 뭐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됐죠. 그래서 좀 복잡한 것 같았지만 가우스 법칙을 적용해서 전기장 구하는 것은 간단하고 재밌었죠. 단 가우스 법칙 자체는 어떤 가우스 평면에서도 성립하지만, 그러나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서 전기장을 구하려면 특별한 대칭성이 전하 분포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전하 분포가 전기장을 만드는 법칙이 두 가지가 있는 셈이 됐어요. 쿨롱 법칙과 가우스 법칙. 대부분의 경우에 똑같은 법칙이면 이렇게 이름 두 개 붙이지 않지요. 그런데 이름 두 개 붙여서 나온 이유가 이제 있습니다. 쿨롱 법칙 실험으로 먼저 나왔어요. 그런데 가우스 법칙이 훨씬 강력합니다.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쿨롱 법칙이 전기장이 전하로부터의 거리 제곱에 딱 제곱에 1.9승 또는 2.1승이 아니라 딱 제곱에 반비례한다 라고 하는 것은 실험으로 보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가우스 법칙에 의하면 아, 그게 딱 제곱에 반비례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런 게 있죠. 그런데 쿨롱 법칙의 모양, 적분 형태의 모양과 가우스 법칙의 모양, 그것만 봐가지고는 둘이 같은 법칙인지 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왕 나온 김에 쿨롱 법칙과 가우스 법칙은 같은 법칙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증명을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증명할 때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수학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높은 수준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공부 좀 하면 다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높은 수준이 두 가지 중요한 스킬, 우리 대학교에서 물리를 공부하면서 필요한 두 가지 중요한 수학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걸 여기서 소개하겠어요. 그러면 요거 물리학 2 공부하면서 내내 잘 이용이 될 수가 있고, 또는 여러분이 전공 공부할 때 자, 요 두 가지를 잘 이해하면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델타 함수입니다. 디랙 델타함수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디랙은 영국 물리학자인데 20세기에 들어서서 양자역학에 크게 기여한 사람입니다. 특히 디랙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양자역학을 상대론적으로 적용하는데 사용되는 방정식으로 거기에 크게 기여한 사람입니다.
그걸 그 과정에서 디랙이 델타 함수라고 하는 함수를 이제 이용을 했는데, 이 델타 함수가 전에는 쓸모없는 함수처럼 생각이 됐습니다. 우리가 수학에서 제일 먼저 함수가 함수의 역할을 하려면 그놈이 무한대가 되는지 이러면 안 됐어요. 근데 델타 함수는 무한대로 되는 함수입니다. 근데 이 델타 함수를 아주 유용하게 만들어준 사람이 바로 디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 디랙의 델타 함수는 우리가 흔히 사용한 크로네커 델타 기호와 긴밀한 연관이 있습니다. 크로네커 델타 기호 우리 전에 했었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겁니까? I하고 델타 IJ인데 I하고 J가 같으면 1, 다르면 0 이런 거였죠. 디락 델타 함수는, 자, 여기서 IJ는 불연속적인 수라면 디락 델타 함수는 그 앞에 있는 변수가 연속적인 경우입니다. 연속적인 경우. 근데 크로네커 델타와 비슷하겠어요? 이게 같으면 값을 갖고 다르면 0이 되겠어요. 다르면 0 되는 건 전혀 지장이 없는데 같으면 어떻게 되냐? 같으면 어떤 한 값을 갖는 것이 아니라 무한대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한대는 뭐예요? 정해지지가 않은 수죠. 어떤 수보다도 항상 더 큰 수죠. 그래서 이 무한대다라고 하는 것을 정의할 때 이걸 제대로 정의하려면 또 다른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델타 함수는 이 델타 함수 혼자만으로는 쓸모가 없어요. 꼭 무엇과 연관되어서 쓰느냐? 적분과 연관되어서만 씁니다. 사실은 크로네커 델타도 요거 크로네커 델타만 가지고 쓰는 게 아니라 더하기와 연관되어서 씁니다. 그래서 이 크로네커 델타의 어떤 한 지수 ij 중에서 하나를 다 더하면 항상 1이 됩니다. 요거 항상 다 더하면, 가능한 i에 대해서 다 더하면 항상 1이 돼요. 왜 그러냐면 j 중에서 i하고 같은 게 반드시 있어야 되겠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x에 대해서 다 더하면, 근데 연속적인 걸 더하는 건 적분이죠. 그래서 다 더하면 1이 된다. 크로네커 델타의 요 성질을 그대로 사용한 거, 이것이 바로 디락 델타가 되겠습니다. 이 성질을 만족하려면 이 경우는 무한대가 돼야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요 성질은 무엇도 얘기해 주냐면 저기다가 어떤 fi 델타 ij 할 것 같으면 저 델타 ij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저기에는 fi를 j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바로 디락 델타에서도 똑같이 해요. 여기 fx가 있고 디락 델타 방정식을 디락 델타 함수를 곱해가지고 다 적분하면, 모든 x에 대해서 다 적분하면 요 f에다가 뭘 집어넣어요? a를 딱 집어넣는, 저기에 i 대신에 j 집어넣듯이 여기도 a를 딱 집어넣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델타 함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 증명하면 사실은 간단해요. 저거 증명하는 건 꼭 저기 j를 다 더하면 1짜리가 꼭 하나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그 1인 거. 그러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때요? 요거는 사실은 정의입니다. 디락 델타 함수의 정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맞다 하고 치고 이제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놈은 어떻게 정의하느냐 한번 해보면 돼요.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떻게 돼요? 자, 예를 들어서 fi인데 i2라면 쫙 하다 보면 자, 저기서 i가 쭉쭉 더했죠. 더하면 언제만 같아집니까? 2, 2 할 때만 같고 나머지는 다 0이죠. 그래서 f2가 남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되냐면 요거 증명하는데, 자, 요거 했을 때 요거 뭐만 남냐면 FA만 남고 앞으로 빼요. 요 빼고 요 놈 뭐예요? 디랙 델타 함수의 정의에서 1이 됐죠. 그러면 요 놈만 남고 이렇게 빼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자, 이런 거예요. 자, 이런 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여기 이렇게 함수가 있을 때 디랙 델타 function은 어떻게 되냐면, 자, 요 부분에서만 무한대 값을 갖고 나머지는 전부 다 0입니다. 그래서 이 fx는 다른 데서는 쓸모가 없어요. 다른 데서는 어디서만 써요? 여기서만 써요. 여기서만. 여기서만 쓰는데, 자, 초값이 f는 a죠. 근데 요 값은 굉장히 작아요. A 폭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이런 적분이 있다면 어디서만 쓰냐면 저 폭에서 FA라는 값만 가지니까 저거 그때만 쓰니까 FA 바깥으로 나와도 되겠어요. 근데 요놈은 어떻게 됩니까? 적분하면 1이죠. 그래서 아까 그것을 간단히 증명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fx에다가 델타 함수를 곱해가지고 다 적분하면 fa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디랙 델타 함수가 사용되는 것인데, 이 디랙 델타 함수는 3차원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차원 있다면 3차원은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x-ax, y-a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1차원에서 1이 됐다면 3차원에서느냐? 3차원에서는 부피적분을 하면 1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자, 요 놈은 어떻게 되냐? 요 놈은 부피적분을 하면 FR 대신에 FA를 집어넣는 그런 성질을 갖는 것이 디랙 델타 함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재미있는 건 뭐냐면 이런 함수가 바로 디랙 델타 함수처럼 행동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런 함수는 뭐냐? 저건 바로 뭐예요? 저거 우리 쿨롱 법칙에 자주 나오는 거죠. 저 분모죠. 저게 뭐예요? R과 R prime 사이의 거리죠. 이게 R과 R prime 사이의 거리에 del 제곱을 하면 저 del 제곱이 라플라시안이라고 부르는 것인데, 그건 뭐냐면 del dot del입니다. del은 뭐예요? 벡터 미분 연산자였죠. 그래서 벡터 미분 연산자를 dot product 한 거, 스칼라 곱한 게 del 제곱인데, 요 놈을 del 제곱하면 그게 뭐하고 같아져요? 디랙 델타 함수와 같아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마이너스 4파이를 곱한 거고. 그래서 저기에 마이너스 4파이분의 1 하면 디랙 델타 함수에 이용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가 앞으로 쿨롱 법칙하고 가우스 법칙 같다고 하는데 증명하는데 사용이 될 텐데, 자, 요거를 라플라시안이라고 부르고, 네, 여기서 그러면 확인할 게 뭐가 있냐면 요게 디랙 델타함수가 된다고 하는 뜻은 뭐예요? 디랙 델타함수는 요거 요 두 개 같지 않으면 0이죠. 그래서 요거 두 개 같지 않으면 0이다 라고 하는 거, 좌변에 있는 함수가 두 개 같지 않으면 0이다 라고 하는 거 확인해야지 되고, 요걸 다 적분하면 뭐가 돼요? 1이 됐죠. 그래서 좌변에 있는 걸 다 적분하면, 네, 근데 요건 어떻게도 증명할 수가 있냐면 R 빼기 R prime을 그냥 R이라고 놔도 되죠. 그래서 del 제곱 R분의 1이 R이 0이 아니면 0이다 라고 하는 걸 증명하면 되고, 두 번째는 저걸 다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4파이가 나온다 라고 하는 걸 증명하면, 그러면 저 R분의 1의 라플라시안이 디랙 델타함수에다가 마이너스 4파이를 곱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증명할 수가 있는데, 자, 그걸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이용될 때 하는 거니까, 자, 이런 관계식으로 사용된다고 하는 걸 여러분이 믿게 하기 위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다 한번 따라서 해봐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보고서 아, 진짜 그래 라고 믿고, 자, 이런 표현이 나오면 무슨 말이에요? 저 R분의 1의 델 제곱이 나오면 항상 이렇게 마이너스 4파이 곱하기 디랙 델타 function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그런 준비만 되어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디랙 델타 function으로 바꿔 쓰면 뭐가 좋습니까? 부피에 대해서 적분하면 무슨 일을 해줘요? 거기에 옆에 있는 함수에다가 요 변수만 바꾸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니까 아주 편리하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진짜 성립하는지를 보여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구좌표계에서 gradient, divergence, 라플라시안이 어떻게 표시되는지 먼저 보겠어요. Gradient는 우리 이렇게 표시된 거, 우리 사실은 요거 1학기 때 6강에서 배웠습니다. 여기 6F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 우리 1학기 강의 6강으로 찾아가세요. 6F 강의하면 여기 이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Divergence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 구좌표계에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라플라시안은 어떻게 되냐? 요 두 개로부터 라플라시안을 구하겠어요. 여기에 라플라시안은 설명하지 않았어요. 자, 라플라시안 설명할 것 같은 여기에 divergence F니까 라플라시안은 저 F자리에 저 gradient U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gradient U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좀 복잡하게 되는데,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U자리에 뭐가 들어가요? R분의 1이 들어가죠. 그래서 R분의 1이 들어가면 요 두 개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요거 편미분인데 R분의 1을 세타로 편미분해도 0, 파이로 편미분해도 0입니다. 그래서 저 첫 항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round R분의 요거 첫 항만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 저것들은 다 없어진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네, 그랬어요. 그래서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자, 편리하게 이용되는 3차원 디랙 델타함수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증명, 첫 번째 성질을 증명하겠어요. 첫 번째 성질은, 자, 이거 이용하면 되겠어요. 이거 이용해 가지고 우리 어떻습니까? 첫 항만 이용하죠. 첫 항만 이용하면 여기다가 r분의 1 집어넣겠어요. 이렇게 r분의 1 집어넣으면 r로 편미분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r제곱분의 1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저거 할 것 같으면, 네, 요거 해서 요 마이너스 r제곱분의 1인데 두 개 곱하면 뭐예요? 상수죠. 그랬더니 요 상수를 갖다 또 r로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 0이 됐죠. 그래서 요거 우리가 금방 압니다. R분의 1의 라플라시안 구하면 이건 0이다 라고 하는 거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랙 델타함수가 될 수 있는 첫 번째 조건 만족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르게도 한번 적어가지고는 좀 마음 성에 안 찰 수가 있으니까 우리 직각좌표계, 여러분이 하기 좋아하는 직각좌표계로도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그라디언트의 직각좌표계는 훨씬 쉽죠. 훨씬 쉬워요. 그러면 네, 그 다음에 divergence도 이거 훨씬 쉬워요. 그거 가지고 증명한다면 우리 직각좌표계로 한다면 r분의 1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분의 루트 씌운 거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하기 위해서 x로 편미분합니다. X로 편미분하고 y로 편미분하고 z로 편미분하면 쫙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요거 한번 그라디언트 구하면 이렇게 되는데, 요 r 대신에, 자, 그렇죠. 여기 그 다음에 del 제곱을 할 것 같으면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금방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요거 요 x로 미분한 거, y로 미분한 거, z로 미분한 거가 다 같으니까 이걸 다 더해주면 어떻게 돼요? 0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금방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저놈을 전 부피에 대해서 적분하면 마이너스 4파이가 된다라고 하는 것만 증명하면 우리 이게 디랙 델타함수로 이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증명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뭘 이용하냐? 이걸 그대로 이용하겠어요. 요거 네, 저 r분의 1 할 것 같으면 세타는 없어진다는 거 이용하겠어요. 자, 그래서 전 공간에 대해서 적분을 하는데 그 전 공간에서 적분할 때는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요걸 그대로 미분하면 그냥 0 돼버리죠. 그러니까 0 돼버리는 걸 없애기 위해서. 근데 사실 이거 R은 제로에서는 0이 안 돼요. R은 제로에서는 무한대가 돼야 되는데, 근데 0 돼버리니까 우리 비결이 바로 뭐냐면 R분의 1 대신에 요 모양을 씁니다. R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 요걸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A를 0으로 보내면 그러면 저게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은, 자, 요거 루트 R제곱분의 A제곱분의 1 요 놈의 라플라시안을 구해 가지고 적분을 하겠어요. 그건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놈의 라플라시안 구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인데, 자, 그걸 구하면 어떻게 돼요? 자, 저놈의 라플라시안을 구하니까 이렇게 두 번 미분했죠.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요 놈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러분 이제 궁금하면 한번 해봐도 좋겠어요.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 복잡한 것 같지만 요 놈을 고치면 이제 이런 모양으로 되고, 자, 이런 여러 모양으로 돼서 여기 아주 복잡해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복잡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걸 나중에 이제 뭘 할 거냐면, 네, 그래서 요 del 제곱을 구했던 이제 이런 모양으로 됐어요. 네, 그래서 요 모양이 됐으니까 요거 가지고 우리 뭘 구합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되는 걸 구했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우리 적분할 겁니다. 요게 바로 아까 그 라플라시안 결과니까. 그래서 이걸 적분하는데 요거 적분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네, 요것도 요거 적분하려면 좀 복잡하죠. 요거를 적분해야 되니까 요거 적분할 때 뭘 이용하느냐? 자, 요걸 적분해야 되는데 요 적분할 때 뭘 쓰냐면 요 부피에 대한 적분이죠. 그럼 요 부피에 대한 적분을 하기 위해서는 세타하고 파이가 없으니까 적분 요소를 4파이 r제곱분의 dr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가 되느냐? r에 대한 적분인데 r제곱 나누기 r제곱 더하기 a제곱의 2분의 5승 이런 적분이 됩니다. 이 적분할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요거는 복잡하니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네, 인터넷에서 찾아보든지 아까 처음에 한번 했던 것처럼 드와이트의 테이블 찾아보면 됩니다. 인터넷에서 드와이트 테이블 치면 여기 나옵니다. 여기 나와가지고 거기에 202 05번이에요. 그걸 할 것 같으면 결과가 뭐냐? 간단해요. 드와이트 테이블에 보면 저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기다 대입합니다. 대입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가 제로 무한에서 이 적분 값을 구하면 얼마가 되느냐? 네, 요게 돼요. 3a제곱분의 1 이게 되는데, 그래서 이걸 원래 값이다. 요게 3a제곱분의 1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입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4파이. 우리가 원하는 마이너스 4파이가 나왔죠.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r분의 1 대신에 루트 r제곱분의 a제곱을 써가지고 a를 0으로 보내야지 됐죠. 근데 놀랍게도 a는 없죠. 그래서 어떤 값에서나 항상 이게 마이너스 4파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del 제곱분의 del 라플라시안의 r분의 1은 항상 우리가 무엇으로 이용할 수가 있다? delta function. 3차원 디랙 delta function으로 이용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게 됐어요. 이거 증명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R이 0이 아닐 때는 del 제곱 R분의 1이 R분의 1이 라플라시안 0이고, 그 다음에 적분하면 전체 공간에서 적분하면 마이너스 4파이가 되니까, 그러니까 그놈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디락 delta function으로 이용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정리하면 디락 델타 함수는 네, 이런 성질을 갖는 것인데 다 적분하면 1이라는 성질을 갖는 것이고, 그 다음에 FR에다가 디락 delta function을 곱해서 다 더하면, 다 적분하면 FA를 갖는 성질을 하는데, 우리 중요한 게 뭐냐면 편리한 디락 delta function이 있어요. 바로 요거 뭐예요? R분의 1을 라플라시안 취한 거, 이게 바로 디락 delta function이다. 요거 잊지 말아야 되겠어요. 우리 조금 이따 이용할 거예요. 이용할 거. 그 다음에 또 재미있는 게 바로 뭐냐면 이거 한 겁니다. 자주 이용되는 게 뭐냐면 R분의 1을 gradient 구하면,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유도하는 과정에서 이거 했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R 3승분의 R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바로 어떤 표현입니까? 이게 바로 쿨롱 법칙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게 그렇죠? R 제곱분의 1하고 이거 단위 벡터죠. 네. 그래서 쿨롱 법칙에 나오는 표현은 R분의 1의 gradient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요게 R을 갖다가 R 빼기 R prime으로 바꿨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이게 바로 쿨롱 법칙이 그대로 나오는 거다. 그래서 요거 쿨롱 법칙이 나오는 거죠. R 빼기 R prime의 제곱분의 1 하고서 요거 단위 벡터. 그래서 요게 바로 뭐예요? 네, R분의 1의 gradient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다음에 이용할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 하나 더 배워야지 될 게 있어요. 우리 디랙 델타함수를 소개했는데 이제 무엇을 소개하냐면 divergence 정리를 소개합니다. 이 divergence 정리는 우리 1학기 때 배운 스토크스 정리하고 비슷한 거예요. 자, 요 두 개 가지고 쿨롱 법칙과 가우스 법칙이 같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합니다.